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제14차 각도 특산 요리 경연 지정요리 경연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오늘 진행하는 지정요리 경연에서는 예로부터 우리 인민들이 즐겨 먹어온 녹두묵과 그리고 또 높은 영양가와 약리적 효과로 해서 우리가 가정들에서 즐겨 해먹는 이 푸초 만두 만들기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지금 각 도에서 각각 요리사 동무들이 한 명씩 나왔습니다. 먼저 녹두묵 만들기를 진행하겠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녹두묵은 그 굳히는 시간이 있지 않습니까? 이 시간을 이용해서 계속해서 이 동무들이 이 푸초만두 만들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이 심사는 한 요리사가 이 두 가지 요리를 만드는 것으로 해서 이 두 가지 요리를 종합해서 평가하는 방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그럼 경연 시작에 앞서서 요리사 동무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탁 평안북도의 김희숙 동무, 2탁 평안남도의 장은옥 동무, 3탁 황해남도의 강병실 동무입니다. 그럼 오늘 경연의 심사를 맡아보게 될 심사원 선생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심의 조선요리협회 중앙위원회 연구사 김영일 선생님, 2심의 장철구 평양상업종합대학 연구사 교수 박사 서영일 선생님, 3심의 상업과학연구소 실장 부교수 리청철 선생님입니다. 이번 경연의 해설은 장철구 평양상업종합대학 요리기술대학 교원 장경미 선생님이 하겠습니다. 그럼 지정요리 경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들과 가정주부들에게 도움이 되는 맛 좋고 아주 보기도 좋은 그런 요리들을 만들어주기 바랍니다. 우리 인민들은 그 예로부터 소화에도 좋고 또 덕풀이 작용이 강한 이 녹두를 가지고 여러 가지 음식들을 만들어서 식생활에 널리 이용해 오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녹두를 가지고 녹두묵, 녹두나물, 녹두지짐, 분탕을 비롯해서 이제 식생활에 많이 이용해 왔습니다. 녹두묵은 녹두지짐과 마찬가지로 고혈압, 동맥경화, 부종, 당뇨병 환자들에게 이제 매우 좋은 그런 음식으로 많이 이용하여 왔습니다.
관계로 요리사 동무들이 이 녹두 앙금 안치기를 다 해오지 않았습니까?
요리사 동무들이 만들어 가지고 온 넉두 앙금을 가지고 이제 풀을 쓴 다음 식히게 되면은 넉두묵이 완성됩니다.
예, 선생님, 그 풀쓰기 공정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넉두묵을 쓸 때 넉두 앙금을 단번에 놓지 말고 세 번 내지 네 번에 나누어 놓으면서 나무 주걱으로 한 방향으로 천천히 걸어 저어줘야 묵이 잘 됩니다.
예, 한 방향으로 걸어 저어줘야 한다. <laughs> 예.
넉두묵을 쓰는 데서 식히기가 제일 중요한 공정의 하나입니다.
예.
그래서 식힐 때 지나치게 찬 곳에서 이제 급격히 식히게 되면 물이 이제 빨리 응축되면서 팀성이 낮은 그런 묵이 얻어지며, 또 반대로 더운 곳에서 서서히 식히게 되면 겉면의 물기가 달아나면서 금이 갑니다.
예.
이렇게 되면 넉두묵의 발품이 이제 없어집니다.
예. 예.
따라서 넉두묵을 식힐 때는 넓은 그 그릇에다가 포담고 그리고 서늘한 곳에서 서서히 식혀야 질 좋은 그런 묵이 얻어집니다.
예. 예, 바람이 잘 통하는 그런 곳에서 식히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3번 탁의 황해남도 요리사 동무가 럭두묵 만들기를 제일 먼저 끝내고 지금 이 푸초만두 만들기에 들어갔는데,
푸초 만두에 이용하는 그 만두 소로서 푸초와 돼지고기를 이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푸초와 돼지고기는 이제 아주 잘 어울리는 그런 요리 재료들입니다.
예. 예. 지금 그 요리사 동무들의 그 만두 소 만드는 것을 보면 1번 탁에서는 저렇게 소를 지금 다 생것으로 돼지고기와 푸초를 다 생것으로 이용하고 또 2번 탁과 3번 탁에서는 한번 볶아서 이렇게 소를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만두소로서 이제 푸초와 돼지고기를 다져서 이용하는데, 이때 만두소를 이제 생것으로도 할 수 있고 또 익혀서 할 수도 있는데, 생것으로 하면 푸초의 향기가 잘 나면서도 맛이 아주 좋아집니다. 만두소를 익혀서 이용하려는 경우 만두의 그 열처리 과정에 돼지고기가 줄어들면서 생기는 그런 모양 변형은 별로 일어나지 않지만, 이제 푸초를 볶을 때 잘못하게 되면은 이제 푸초의 고유한 맛과 향기가 이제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익혀서 하려는 경우에는 푸초를 이제 볶을 때 너무 오래 볶지 말고 순간에 살짝 볶아야 푸초의 고유한 향기와 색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이 만두 소를 만들 때 그 푸초와 돼지고기의 비율을 어느 정도로 하는 것이 좋습니까?
사람들이 구미에 맞게 배합 비율을 이제 마음대로 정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디까지나 이제 푸초 만두는 기본 재료가 푸초인 것만큼 푸초의 양이 돼지고기 양보다 많아야 합니다. 그래서 대체로 2대 1 내지 3대 1 정도로 하는 것이 제일 좋다고 봅니다.
예, 이렇게 요리들이 완성됐습니다. 그럼 녹두묵과 푸초 만두에 대한 맛보기 심사를 진행하겠습니다. 이 경연 과정에 대한 심사 속에 얘기가 있겠습니다.
이제 그 예로부터 그 녹두묵을 청포라고도 이제 그 말을 해왔는데 이건 무슨 뜻인가 하게 되면 맑고 이 푸른 빛을 띈다고 해서 청포 이렇게 말했습니다. 녹두묵을 만드는 데서 요리사들이 기술 솜씨에 따라서 맑게 나오고 푸른 빛이 띄고, 근데 오늘 경기에서 나오는 거 보면 평안남도 동무가 아주 그 하들하들하고 탄력성 있게 또 자기 고유한 색깔도 잘 냈고, 또 평안북도나 황해남도 동무들도 역시 녹두묵의 고유한 색깔과 특성을 잘 살렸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제 그 녹두묵을 만드는 데서 제일 중요한 게 뭐인가? 앙금 안치기 기술을 잘해야 됩니다. 앙금 안치는 기술에서 운물을 얼마만큼 어느 정도 갈아대는가에 따라서 녹두묵의 색깔이 좌우되고, 다음에 풀 쓰는 시간과 식히는 시간, 이거는 다 요리사들이 숙련 솜씨에 따라서 좋은 묵이 될 수도 있고 힘이 없는 묵이 될 수 있고, 좋은 묵이다 하게 되면 이제 여기서 본 것처럼 젓가락으로 들었을 때 꽂고 앉고 하더라도 춤을 추듯이 이렇게 됐을 때 잘 됐다고 봅니다. 그 모든 묵들이 거의가 다 비슷하게 자기 기술적 요구를 만족시켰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렇습니까? 네. 푸초 만두는 어떻게 볼 수 있습니까?
예, 모든 요리사 동무들이 푸초 만두를 아주 맛있게 보기 좋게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예, 이제 먹어보니까 속도 아주 얼마나 맛있는지 혀가 넘어갈 정도입니다.
<laughs> 그렇습니까?
예, 그저 이제 앞으로 만두를 만드는 데서 좀 우리 요리사 동무들과 이 가정주부들이 참고라고 할까. 우선 요거 반죽을 잘해야 됩니다. 예, 이자고 좀 보니까니 반죽이 그 어떤 단위에서는 요거 반죽이 대단하니까니 좀 껍질이 꽉꽉합니다. 예, 그렇게 하고 만두 볼을 밀 때 가운데는 조금 두텁게, 옆에는 얇게, 그래야지 이처럼 만두가 이게 이 껍질이 이렇게 많아진단 말입니다.
두툼하게, 예. <laughs>
예, 그러니까 마주 붙는 부위는 얇게, 예, 밑은 좀 두껍게, 그렇게 해야 두께가 같아야 좋아집니다. 예.
저 말씀입니다. 심사 결과를 화면을 통해서 보겠습니다.